어, 형아들, 오늘은 중복 다음날이야. 오랜만에 이렇게 술상을 올리는데 내가 좋아하는 소주 언더락. 소주 이렇게 얼음에 넣어서 먹으면 맛있다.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후배 우리 또 어? 꿈마을 또 진짜 해병 김재상 해병이 이게 또 형 먹으라고 이렇게 막 키위, 복숭아, 사과, 사과에 마요네즈는 내가 이렇게 토핑으로 뿌렸어. 혼자 사니까 과일을 못 먹는데 한번 먹어볼까? 아, 근데 키위가 제스프리가 아니더라고. 잘은 몰라도 제스프리가 좀 좋은 거 아니야? 음, 달어. 내 친구 재균이는 항상 소주엔 과일이지 이렇게 스무 살 때부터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과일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. 또 이게 사과에 마요네즈 뿌리면 맛있다? 사라다야. <laughs> 음, 맛있네. 고소하네. 요즘 말로 단짠. 아, 어제 오늘 너무 더워가지고 힘들었네. 잘 자고 사랑해. 우리 김재상 최고야. Love you. Bye bye.